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미팅 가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어요. 보통 미팅 갈 때 그냥 피부 메이크업하고 눈썹하고 입술만 그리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좀 날씨가 좀 살랑살랑해지고 하니까 이렇게 메이크업을 또 하고 싶어지고 그러네요. 사실 눈두덩이는 좀 오렌지 브라운 느낌이 이렇게 좀 있기는 한데 약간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이 옷이 좀 하얗게 잡아주고 해가지고 베이지 느낌이 좀 나지 않나 싶은데요. 이게 하다 보니 그렇게 방향이 잡히게 됐는데 오늘도 함께 출발하시죠. With. 그러면 메이크업 출발! 빵! 여러분 토너 발랐고요. 디올의 프레스티지 라 마이크로 륄 드 로즈 개 비싼 세럼 진짜 많이 썼죠. 그거 좋아요. 얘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는 장미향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세럼. 발림 좋고 흡수력 좋고 제 얼굴에 뭐 나는 트러블 반응 없고 속건조 잘 잡아주고 그런 세럼입니다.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 솔직히 명품 가방 같은 그런 세럼이죠. 약간 명품 가방이 좋기는 좋은데 몇백만 원 줬다고 해가지고 가방이 안 찢어지고 막 그런 건 아닌 그 감성을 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 좋긴 좋아요. 그 크림은 빌리프의 스트레스 슈터 시카 밤 크림 리페어. 그러니까 스트레스 슈터의 좀 더 꾸덕한 버전이에요. 너무 좋더라고요. 전 역시 꾸덕이 좋아해요. 뚜껑에 있는 거 싹 긁어서. 저는 좀 크림을 많이 발라줘요. 세럼도 그렇고. 양을 많이 해가지고 많이 많이 흡수시켜줘요. 그러니까 풀어서 이렇게 눌러주고 이런 마사지를 좀 생각보다 오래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상대적이긴 한데 그렇다고 절대적으로 시간을 말씀드릴 수 없는 게 그날그날 피부 상태가 또 다르니까 만져주는 시간도 좀 달라야 돼요. 그래서 손맛으로 이렇게 느껴주는 게 속건조가 안 오게 하는 바르는 방법이에요. 바쁠 때 막 얹이는 거는 진짜 아무리 비싼 제품도 제대로 사이즈가 안 와가지고 건조함이 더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뷰티 편집할 때 좀 다 잘라내긴 하는데 지금 크림은 제가 안 자르고 한번 넣어볼게요. 한 이 정도? 생각보다 많이가 아닌가요? 어떠세요? 이제 머리 살짝만 말리고 금방 올게요. 베이스는 에스티로더의 퍼펙셔니스트 프로 멀티 디펜스 아쿠아 UV 젤. 요게 조금 막을 씌워주는 느낌의 그런 질감이거든요. 괜찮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아이고 이만큼? 제가 이렇게 서서 메이크업 하니까 다리 아프지 않냐고 걱정해주시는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앉아서 메이크업을 하는 게 훨씬 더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요. 이렇게 서 있는 게 훨씬 더 안 아파요. 훨씬 편해요. 움직일 수도 있고. 솔직히 유튜브 시작하면서 몸은 좀 되게 더 안 좋아지는 데가 많거든요. 정신적으로는 훨씬 아이들 가르칠 때보다는 즐겁고 책임감 같은 면에서도 성과 같은 것도 내가 못하면 유튜브는 그 결과가 그냥 내가 책임지면 되고 내가 잘하면 내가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누군가를 가르치는 거는 내가 아무리 잘 가르쳐도 학생이 어떠냐에 따라서 또 막 다르다 보니까 어떤 정신적인 거는 유튜브가 더 오히려 좋거든요. 근데 좀 신체적으로는 좀 망가진 데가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파데를 고르고요. 오늘은 리붓을 쓰겠어요. 이거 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좋아요. 커버력은 한 육십, 칠십인데 너무 예쁘게 발리니까 예전에 레슨할 때는 말하는 게 하루 종일 너무 많이 말을 해야 되니까 막 숨도 차고 막 그런 게 되게 힘들었는데 유튜브는 말을 제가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 진짜 하루에 풀타임으로 열 시간씩 하이 텐션으로 계속 말을 하던 직업이다가 방송 저 일주일에 한 번 하거든요, 생방송. 그때 일주일에 한 번만 다섯, 여섯 시간만 떠들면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제가. 그쵸, 여러분? 아, 조금 더 가까이. 근데 너무 안 움직이니까 관절을 잃었어요. 근데 아마 오래 앉아 계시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저처럼 그러실 거예요. 진짜 하루 종일 꼼짝도 않고 앉아서 뭔가를 해야 하는 그런 직업들? 스펀지가 없나? 이걸 조금 묻혀가지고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서 조금 더 얹는 방식으로 해줄게요. 아주 고커버의 파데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두들겼을 때 살짝 두껍나 싶을 정도로 했을 때 착 잘 붙고 좀 더 잘 발리는 그런 파데. 아무튼 그래서 제 결론은 이미 뭔지 아시겠죠? 서서 하는 게 전혀 다리가 아프지 않습니다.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여러분 여기 머리가 이렇게 나요. 막 여기 잔디가 이렇게 엄청 솟았어요. 진짜 머리 묶으면 진짜 웃겨요. 어, 어떡해. 어제 거울에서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봐봐, 이 방에 이렇게 세팅을 딱 해놓으니까 오늘도 미팅 가기 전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서 잠도 깨고. 근데 이 리부 파데가 아무래도 되게 촉촉한 타입이다 보니까 모공을 엄청 잘 채워주는 것까지는 아니에요. 되게 맑은 느낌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편하게 두들기면서 쓴 다음에 필요한 부분은 컨실러 쓰거나 쿠션으로 조금 코 같은 데 삭삭삭 메꿔주는 그런 방식으로 써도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봐봐, 이렇게 뭔가 높이 조절도 다리를 살짝만 움직이면 되니까 훨씬 좋아. 여러분도 메이크업 서서 해보세요. 되게 앉아서 처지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아, 물론 하루 종일 또 서 있어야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께는 해당이 안 되겠다. 인중에도 이렇게 해주고. 모공이 잘 안 쳐진다 했는데 오늘 되게 잘 됐네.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다크를 얘로 커버를 해줄 거예요. 제가 바비 corrector를 사왔거든요. 아, 그거를 하울을 안 해가지고 안 뜯었구나. 지금 생각났어. 컨실러 브러쉬는 피카소의 프루프 팔 번 실버 라인입니다. 실버 라인에 있는 브러쉬. 실버 라인 하니까 생각나네. 일을 같이 하니까 미팅 갈 때도 같이 다니거든요. 회의도 같이 하고. 근데 오늘은 저 혼자 가요. 왜냐면 저분께서 점을 빼시고 쥐젖 제거를 하시고 얼굴이 조금 사마귀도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거를 했죠. 거의 육십오만 원이 나왔어요.
아무튼 그렇게 돈을 헤쳐 드시고 지금 못 씻고 계시거든요. 한번 제가 뒤로 이렇게 목욕탕 의자 깔고 눕혀갖고 머리 감겨줬는데 못 해먹겠더라고요. 그냥 씻지 말고 미팅을 가지 마라. <laughs> 나 혼자 갔다 오겠다. 그래서 저 혼자 갑니다. 메이크업포에버 UHD 프레스드 파우더 필리밀리 팔백팔십 번. 여러분, 이 브러쉬 시장이 진짜 엄청 빡세진 것 같지 않아요? 원래 저 유튜브 처음 할 때만 해도요, 라떼 말이야, 브러쉬가 진짜 없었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거라고는 뭐 고가 라인으로 피카소? 그러더니 더툴랩이 나오기 시작하고 쓱싹이 브러쉬 같은 뭔가 이름 붙인 그런 독특한 브러쉬들도 막 나오고, 그러다가 필리밀리 나오고 피카소에서 꼴레지오니 라인 나오고, 이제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뭐 쿠모, 수아도르 엄청 많죠. 여기 업계도 힘들 것 같아요. 에크메 브러쉬도 나오고 치열한 경쟁 속입니다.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 예전에는 막 뭐가 출시가 됐다 하면은 뷰티뿐만 아니라 와 많아서 좋다 이 생각을 위주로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를 판매하는 판매자의 입장도 같이 저도 모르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뭔가 먹고 사는 문제하고 연결이 돼서 이렇게 사고가 되나 봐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오늘의 섀도우는 사실 오늘 뭘 입을지를 정해야 섀도우도 정하기 좋거든요. 근데 옷을 그렇게 많이 샀는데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옷 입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일단은 제 얼굴에 무난하게 장착을 좀 색조를 해볼게요. 투쿨포스쿨의 글램락 러스터 선셋 아이즈. 되게 무난한 팔레트예요. 짜잔. 아이고, 이렇게 펄들도 있고 이런 거는 좀 뒤쪽에 음영 주기도 좋고 요거는 기본 음영으로 깔아주고 이런 건 아이라이너 풀어줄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너무 붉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발라봐야 알겠죠? 맨날 말린 장미 이런 거 많이 했으니까 오늘 이 색깔로 해볼게요. 거울도 있어 심지어. 이게 화장을 하다 보면은 단품은 단품대로 좋고 팔레트는 팔레트대로 좋잖아요. 그래서 옷도 잘 매치를 하려면 옷이 많아야 된다고 하듯이 메이크업도 뭔가 매치를 좀 다양하게 하려면 제품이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돈이야 돈. <laughs> 좀 앞쪽을 조금 더 많이 발라줄게요. 어, 이거 되게 예쁘다. 되게 뭐라지? 투쿨포스쿨이 완전 저렴이는 아니긴 하지만 색깔이 오히려 오렌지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이런 거 깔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오렌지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여행지 같은 데서 진짜 미친 오렌지 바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조금 너무 부담스럽고 좀 촌스럽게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깔면 되겠다. 이거 딱이다. 저는 사실 바비브라운의 토스트가 완전 음영 컬러라고 해도 생각보다 부담스러워가지고 잘 안 쓰거든요. 앤티크 로즈는 잘 쓰는데. 근데 이게 더 예쁘다. 되게 토스트에 여리여리 한국인에게 딱 붙 버전 같아요. 추천 추천. 이게 단품으로 색이 나오나? 이렇게 데일리로 쓱쓱 할 때에는 이 브러쉬로 언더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눈 안에 한번 싹 지나갔다가 여기를 다시 하면은 브러쉬가 촉촉하지 않아요? 제가 방금 그랬어요. 맥의 이백삼십구 에스 브러쉬로 요거 뒤쪽에 음영 잡아볼게요. 와, 발색! 투쿨이 발색이 죽이는구나. 아, 이거 지금 진짜 장난 아니다. 좀 덜어내야겠다.
이렇게 가로로 싹싹 쌍꺼풀 라인 치, 쳐내듯이, 치내듯이 아니고요. 쳐내듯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뒤쪽으로 슉슉슉슉 날려줄게요. 지금 저 잘 나오고 있죠? 은근히 펄이 있어가지고 예쁘구나. 근데 생각보다 좀 붉네요. 블렌딩 더 해줘야겠다. 조금만 묻혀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톡톡톡톡 눌러가지고 이렇게 터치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깥으로 브러쉬를 귀 쪽으로 뻗어가지고 잡아준 다음에 오른손잡이들이 오른손 할 때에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끝에가 날렵하게 잘 안 되고 이렇게 잡는 방향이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쳐내주는 거죠. 이게 은근히 붉구나. 그리고 아까 썼던 베이스 색깔로 이렇게 한 번 더 지나가 줄게요. 이게 생각보다 뒤쪽을 이렇게 쭉 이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섀도우는 색상이 간단하더라도 끝에를 이렇게 날려쳐주는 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진짜 중요합니다. 언더는 요거 써볼게요. 이게 색깔을 그냥 바르는 거여도 저도 메이크업 전공이었거나 미술 전공도 아니었지만 이런 터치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어, 언더에 살짝 붉은 느낌이 예뻐. 전체적으로 좀 붉은 파우더가 아니라 팔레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뭔가 로즈, 말린 장미 이런 느낌보다는 붉은 브라운인 것 같아요. 제 얼굴에는 그렇게 발색이 되네요. 이게 또 얼굴에 올라오는 게 느낌이 다르다 보니까. 여기 왜 이러죠? 에스쁘아 쿠션으로 깨끗! 일단은 뷰러를 해볼게요. 아이라이너는 조금 부드럽게 에스쁘아의 초코청크 색깔 컬러 페인팅 waterproof eye pencil. 굳은 거 아니야? 아, 굳었구나. 나 이거 맨날 버린다는 거 까먹어. 그렇다면 토니모리 백젤 더스트 브라운. 얘는 펄감이 전혀 없어요. 깔끔하게는 그려진다. 이 정도만 하고 블렌딩 해줄 거예요. 이게 좀 더 묽구나. 아이라이너 질감이 묽어요. 어, 이건 진짜 십 대 추천하고 싶어요. 완전. 자연스럽게 아이라이너 그리고 싶은? 근데 이런 라이너는 좀 메이크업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그리게 되면은 되게 번지는? 너무 묽어가지고. 근데 대신에 너무 맨날 비슷하게 메이크업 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짙은 느낌을 내고 싶다 할 때 이런 연하고 좀 물 먹은 듯한 아이라인을 이렇게 언더 해주면 예뻐요. 자연스럽고. 이게 약간 속눈썹이 난 데를 지나가줘야 돼요. 그럼 훨씬 좀 그윽해지는. 요거 많이 붉을지 한번 아이라인을 풀어볼게요. 많이 붉을 것 같은데. 으악! 붉다. 이게 아니야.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붉은데 얘까지 붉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차라리 무게감 있게 마호가니로 잡아줄게요. 바비브라운. 이 마호가니가 처음에 발랐을 때는 확 진해지니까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라이너 스머지가 잘 되니까 이렇게 너무 좀 눈두덩이가 오늘 붉었나? 너무 노랬나? 싶을 때 아주 좋아요. 에크말 브러쉬로 바꿔야겠어. 이제 펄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펄로 갈게요. 왜냐면 두 번째는 너무 또 붉을 것 같아. 차라리 이렇게 투명감을 주는 게 훨씬 저에게는 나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아이라인 덜 풀어진 것도 얘로 살짝 데일리에는 좀 이렇게 잘 뭉개줄 줄 알아야 돼요.
앞머리도 잊지 말고. 헐, 예쁘죠? 슉, 슉. 마스카라 베네피트 롤러 라이너 이걸로 마스카라를 하면은 이제 점막이 드러나거든요. 이런 데를 살짝살짝 자연스럽게. 꼬리도 조금만 더. 아까보단 조금 정돈된 느낌이 나는 정도만? 클리오 브로우 그레이 브라운으로 얼른 눈썹을 슉슉슉. 요즘 좀 눈썹이 지저분해요. 별로 화면에서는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나만 아는 지저분함 그런 거 있죠. 메이크업을 맨날 해도 막 눈썹 정리까지 맨날 맨날 엄청 꼼꼼하게 하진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그래도 요즘 날씨가 선선해져가지고 메이크업 하는 게 진짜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좀 아이섀도우는 엄청 스모키를 하지 않는 이상은 항상 조금 색깔의 변화가 조금 조금 있는 정도잖아요. 그럴 때 조금 더 메이크업을 한 느낌을 낼 때에는 브로우를 살짝 짙은 느낌, 아주 살짝 그런 느낌으로 해주면은 화장 좀 하네 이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브로우가 다들 팔알이다 팔알이다 그랬을 때 중요하기는 한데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가 싶었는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과거 사진을 들춰봤을 때 뭔가 옛날 느낌 안 나고 아 저때 참 풋풋하고 이뻤네 그런 느낌이 드는 게 브로우를 잘 그린 사진들을 봤을 때 더 그런 것 같아요. 옛날 사진 봤을 때 되게 웃긴 느낌 나고 그게 브로우 영향이 진짜 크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는 눈썹 진짜 얇게 그렸거든요. 선 하나 있는 것처럼. 이제 저는 얼굴 길이도 그렇게 짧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도톰한 느낌으로 해줘야 전체적으로 균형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얼굴 갸름한 막 정말 한예슬 씨 같은 그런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얇게 좀 그려도 되게 세련돼 보이고 예쁘고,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하면 웃겨 그런 느낌. 어떤 날은 막 이런 식으로 끝에가 내 맘에 안 들게 약간 뭉툭한 느낌으로 빠질 수도 있거든요. 아 물론 또 화면으로 보실 때는 어, 저만 하면 됐는데 할 수도 있는데 그 나만 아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는 조금 내려놓고 괜찮아 하고 넘어가요. 그거 건드리다가 회사 못 가서 회사 잘려. 좋아 좋아. 그러면 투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등 쉐딩. 오늘 되게 투쿨 거 많이 쓰는데 그냥 섀도우 투쿨 쓰는 김에 투쿨 위주로 이렇게 잡아봅니다. 근데 지금 몇 시지? 시간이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이쪽 두 쪽, 이쪽에 저는 턱 밑에 살짝 많이 안 하고 오늘 메이크업도 엄청 많이 한 게 아니니까. 사실은 이런데 막 트러블들이 이렇게 토토토토 있잖아요. 다 안 가려졌잖아요. 전 이 정도는 막 엄청 무대에 서야 되고 막 그런 날 아니면은 그냥 냅둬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턱선이 좀 생겼나요? 이쪽 옆 라인도 어? 여기 구렛나루에 뭐가 이렇게 났지? 구렛나루에 나는 거는 처음 봐! 이렇게 하고 이 가운데 색깔이 좀 애쉬빛이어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머리 사이사이 살짝만.
이렇게 코도 이걸로 해볼게요. 저 코 할 때 떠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두 개를 섞어가지고. 어, 어떡해. 어떡해. 됐어요, 여러분? 봐봐요. 좀 아닌가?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근데 확실히 코가 조금 불긋불긋한 느낌이 있긴 있다. 근데 그, 여러분 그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땐 괜찮지 않아요? 저만 보이는 걸로. 아! 뭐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볼에 미쳤나봐. 이렇게 이렇게. 코 좀 살았어요? 조금 날씬해 보이는 것 같은데? 코 살아가지고. 이제 블러셔를 해야죠. 일단 블러셔는 뭐 해야 될지 모를 때 엔젤리카. <laughs> 제가 이 컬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좀 제 얼굴에 웬만한 색상 이상한 거 뭐 오렌지 계열로 하지 않는 이상은 뽀샤시하게 좀 착붙으로 올라가요. 오늘 많이 안 주고 어, 여러분 좀 조명 센 건 아닌데 보이세요? 약간 이런 느낌? 막 색깔 빡하게 보이는 것도 좋지만 이게 사실 화면으로 보이는 느낌하고 실제 느낌하고 조금 달라가지고 항상 영상 찍을 때나 편집할 때 농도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되긴 하는데 제가 또 이렇게 입으로 털어드릴게요. 그러니까 눈 쪽이 색이 좀 오늘 강하잖아요. 주황주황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런 오렌지한 느낌이 좋긴 한데 잘못하면은 진짜 눈 빡, 입 빡 해갖고 좀 그럴 수 있거든요, 보기에. 그래서 볼을 오히려 진짜 살짝 이런 느낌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립을 약간 그냥 저한테 베스트 컬러로 바르면 될 것 같은데 레어카인드에서 골라봤습니다. 이 휘그티 로즈를 먼저 살짝 발라볼게요. 엄청 팍 뜰 수도 있어요. 어? 아니다. 좋아, 좋아. 이 느낌이야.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살짝 뮤트 느낌. 그리고 지금 옷이 보라색이라 가지고 여러분. 그 다음에 로즈 어썸. 제가 또 장미 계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레어카인드가 손이 되게 잘 가요, 평소에도. 이렇게 얘가 바를 땐 진해도 약간 이런 느낌만? 이게 또 같은 색상이라도 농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잖아요. 조금 장미빛보다 오렌지빛이 조금 더 돌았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보면 예쁜데 이렇게 보면 좀 섞인 느낌이죠. 아, 지금도 괜찮아요. 사실 되게 그냥 봤을 때는 괜찮은데 좀 집착을 하면은 약간 아쉬운 색깔이라 이 말이죠. 그러면 좀 옷을 좀 갈아입고 또 옷이 되게 방해가 많이 되거든요. 다시 올게요. 여러분 저 왔어요. 제가 봤을 때 진짜 밖에서 보니까 솔직히 예뻤거든요. 근데 우리 조금 집착 좀 하, 조금만 더 할게요. 지금 뭐라는 거야. 일단 조금 여러분 고개를 좀 숙이세요. 네, 좋아요. 지금 이 무드 베이지, 베이지가 있어요. 얘로 한번 확 덮어볼게요. 제가 또 은근 베이지가 잘 받거든요. 네, 베이지 메이크업 잘 안 하게 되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보다 레드 립보다 더 부담스러운 느낌? 근데 여러분 또 이게 뷰티스럽게 눈 크게 뜨시고요. 이렇게. 이게 낫다. 이거 너무 예쁘다, 무드 베이지.
진짜 레어카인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응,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말도 해야 되고 뷰티 유튜버도 해야 되고 어떡하지? 예쁘죠? 이거야. 아까도 훨씬 낫죠? 미쳤다. 지 얼굴 보고 좋댄다. 아이고. 이거 가방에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머리를 이제 지 가르마를 쫓아가야 되는데 제가 맨날 하는 방식으로 머리 살짝만 정리하고 올게요. 이런 느낌? 아, 무드 베이지가 완전 짱이네. 그냥 이런 기본 티셔츠, 기본 가디건. 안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미국 아울렛에서 구매한 토리버치 귀걸이인데요. 그냥 좀 뭐랄까 직장인 룩? 직장인분들도 매일매일 화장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만 해가지고 이것도 고데기를 안 하면 이런 느낌 안 나거든요. 그냥 이렇게 쑥 해갖고 약간 흐르는 느낌으로 이게 또 머리를 그냥 냅두면은 그냥 쭉 떨어져 버리고 슉 집어 던져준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꽂아줘서 여기는 좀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띄워주면은 가볍게 출근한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제가 액세서리를 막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잖아요. 이런 시계. 그냥 이런 기본 이런 거 많잖아요. 저는 이거 그냥 면세에서 샀을걸요? 아니다 아니다. 이것도 아울렛에서 샀나 보다. 한국에서는 파슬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브랜드고 이거 영어로 읽을 땐 for sale 이런 식으로 읽지 않나요? 음. 오늘 이렇게 해서 좀 베이지 베이지하고 데일리 약간 분위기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뻔뻔하죠? 립은요 여러분 세 가지를 섞어 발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바르다가 망해서 무드 베이지로 덮어버렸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